두 채가 있어. 꼭, 꼭, 얘가 이억. 그리고 앞으로 한번 돌아와봐, 지라고. 숲이 우거진 데다가 대고 전원주택이 한 채 딱 있잖아. 그는 돈으로 매길 수가 없어. 왜? 어떤 놈이 들어온 따라 형편이 달라지거든. 거지 새끼 들어오면 완전 거지 되는 거고, 대통령이 들어왔다고 생각해봐라. 지라고. 영부인은 땅은 당산이다. 지금 까불고 있어 진짜. 각 그냥 대가리를 돌려 차불라 있거든. 이러다 내가 맞아 죽지 싶다. 아, 저 오빠하고 내가 시간 보내다가 지랄 공연도 안 돼. 각 조용히 해 그냥. 꽂혀가서 자지를 물 뜯어버려. 뭐야 내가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. 자, 그냥 한곡 제가 오빠 조용히 해 이제. 우리 아버지 한곡 돌려드릴 테니까 조용히 해. 확 그냥. 입으로 양기가 올라가고 얼마 안 있겠다 이제. 남자들은 말이요, 애기들 커갈수록 있잖아. 애기들이 기어다니는 이유는 여기서부터 발끝까지 양기가 다 있어. 근데 딱 걸음맞추기 순간부터 발끝에가 양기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대가 되면 여기로 와. 막 들이대. 그리고 삼십 대는 어디로 가냐? 가슴. 여기로 와, 이제. 왜냐하면 그때는 뭘 알아. 세상 살고. 그 다음에 조용히 해! <laughs> 여기까지 사십 대까지 오는데 오십 대 가면 입으로 양기가 막 참 나오시고 막 다녀. 그냥 육십 대가 되면 막 올라오네, 이제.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? 아버지가 딱 그 짝 났구만. 칠십 대가 되면 이제 요 머리 끝에까지 올라와, 이제. 그래서 참견하고 싶고 말이 많아지고 요렇게 진짜 정신이 나갔단 말이야. 막. 그러고 나서 백 세가 한 구십 대면 요로 살살 빠져나가서 획 가버려, 이제. 그게 조용히 하라고. 여기 있을 때 조용히 하라고. 가자! 자, 니들 모셔! 날 사랑하신단 말이고 정말 그러시다니 그렇다고 위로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신단 말이고 정말 행복하였어.
설레이는 떠나는 가슴에 뭔지도 모르더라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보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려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. 음악을 조금만 줄여주세요. 박수 칩니다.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지 어디다 칠 거예요? 맞아 맞아 오빠. 오라버니 어깨에 자빠지 오셨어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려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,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, 나의 오라버니. 엠파.